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영상 내용은 리딩이 아니며 투자의사 결정 시 전적으로 투자자 책임과 판단에 결정되어야 합니다. 참고하시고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사월 다섯 번째 주 마지막 주 수급관심주 소개 영상입니다. 후보리스트 종목은 총 다섯 개였었고요. 그 중에서 두 개를 뽑았습니다. 속도를 빠르게 해서 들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기업은 보시다시피 KG모빌리언스입니다. 우선 일별 수급을 보시면요. 이처럼 외국인은 이틀째, 기관은 월화수목금 뭐 매일 매수를 했죠. 보시면 근데 기관도 그렇고 외국인도 주 후반 예, 매수 규모가 컸었죠. 예, 되게 기관만 보면은 뭐 월화수는 뭐, 뭐 매수한 것도 아니죠, 사실. 뭐 천주해야 뭐, 그쵸? 예, 주 후반 같이 외국인과 기관이 함께 예, 좋은 수급을 보였다는 거고요. 금요일은 뭐 투신이 좀 컸죠. 예, 그리고 좀 옆으로 가서 보면은 사모펀드, 보험 등도 예, 함께 예, 들어오는 모습인 것도 알 수가 있고요. 실적을 보시면 시가총액 사천이백구십억이에요. 예, 사천이백구십억. 근데 실적을 보시면 작년에 실적 좋았죠. 이천이십 년 작년 매출 이천십구 년에 살짝 주춤했다가 다시 이천억대로 돌아섰고, 그리고 영업이익 예, 사백억대 나왔습니다. 잘 나왔죠? 순이익도 이백억대. 작년 실적 좋았고 올해 재차 경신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는 거죠. 올해 전망 매출 삼천억 원대, 영업이익 오백억 원대, 오백억 이상 나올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것 참고해야겠죠? 시가총액은 사천이백구십억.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로 비대면 결제 수요가 크게 증가한 것도 실적에 보탬이 됐을 거고요. 신용카드 종합결제 서비스사인 신용카드 케이지올넷이라고 있는데 작년에 흡수합병했죠. 그래서 이제 거래액이 늘고 있고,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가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상향되어서 예, 스마트폰으로도 이제 고가의 상품 결제가 가능해진 것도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올해 오월부터는 글로벌 A 보험사와 국내 최초로 보험료, 휴대폰 소액결제 시장도 진입을 앞두고 있는 만큼 관련 뉴스에도 관심이 필요해 보이고요. 또한 뭐 쇼핑과 관련돼서 관심이 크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텐데, 아마존이 십일 번가와 합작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이잖아요. 꼭 주식만이 아니어도 이런 뉴스 보신 분들 꽤 되실 거예요. 아마존과 십일 번가. 십일 번가를 통해서 아마존 물품 구입 가능하고, 네. 아마 기다리시는 분들 많을 텐데, 십일 번가가 그런데 아마존이랑 연계되면 십일 번가는 거래액이 증가하겠죠? 그런데 십일 번가 거래액 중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케이지 모빌리언스가 수수료로 수취하고 있으니까 이 또한 모멘텀이 될 수 있겠죠. 그렇죠? 기술적으로 보시면은 음, 조정 나올 때마다 보면은, 예, 작년에도 시월 말에도 검정색 이백사십일 선 지켰고, 올해 일월 말 이월 초에도 이백사십일 선 지켰고, 삼월 초에도 삼월 말에도 결국엔 지켰죠. 조금만 출렁거리긴 했지만. 그래서 저점을 높이고 있다는 거. 그리고 사월 들어서 저렇게 하락하던 육십일 선, 하늘색 육십일 선이 사월 들어서 우상향으로 전환된 것이 긍정적으로 보이고, 또 올해 실적 전망만 보면 아까 보셨죠? 올해 영업이익 오백억 이상. 기술적으로 부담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만 이천 원 돌파는 실적 전망과 주가, 시가총액을 보면은 주가가 좀 부담될 수 있는, 부담될 여지가 있는 만 이천 원 돌파는 예, 시간 문제이지 않나 라는 생각도 가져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월 마지막 주 일주일만을 놓고 보는 목표가는 만 이천 원 제시하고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손절 및 비중 축소를 고려할 가격은 종가상 만 이백오십 원을 강하게 지켜지지 못할 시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두 번째 기업은 케이에이치바텍입니다. 수급을 보시면 뭐 기관 보고 뽑는 거 아니에요? 네, 외국인 사월 십사일부터 사월 이십삼일까지 네, 하루도 쉬지, 뭐, 쉬지 않고 팔 거래일째 지속 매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량 아래를 보시면 여기 파랑색이 외국인이죠. 이월 중순 전후부터 해서 외국인 지분율 올라오고 있죠. 꾸준히 매수, 예, 지분 늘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월 중순 전후에 외국인 지분율이 칠 퍼센트 후반이었는데 지금은 십일 퍼센트를 넘었어요. 네.
폴더블 폰이 올해 성장 모멘텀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핵심 부품 제조 기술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핵심 공급자 입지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폴더블 폰의 그 힌지 부문에서 오랜 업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도 경쟁력 중에 하나일 텐데, 폴더블 폰 신규 제품 발표할, 발표회마다 힌지 기술력에 대한 중요도가 강조되고 있다는 것도 케이에이치바텍에 있어서는 긍정적인 부분이지 않나 라는 생각 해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폴더블 폰이 나온다면 폴더블 폰의 이와 같은 라인업이 다양해질수록 수혜는 케이에이치바텍이 수혜가 돌아갈 수 있겠다. 그런 생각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또 차량 부품 시장 진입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데, 그건 관련 매출은 이제 내년에 기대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중장기적으로는 또 체크 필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일 분기 실적이 부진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는 점을 보면 오히려 우려할 것이 아니라 좋은 타이밍을 잡는 시기로 생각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고요. 기술적으로는 최근 조정 시에 여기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월 중순 보시면 작년 뭐 올해 십이월 말 일월 초에도 그렇지만 갈색 이백일 선, 이백사십일 선이 부담됐었거든요. 그쵸? 여기 보시면 이월 말에도 좀 다소 좀 부담은 됐었죠. 근데 삼월부터 돌파하고 삼월 중순에 다시 돌파하더니 이제는 네, 저항대가 아니고 이제는 아, 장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에서 지지가 되는구나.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는 점이 예, 또 좋게 보입니다. 육십일 선이 여기 보시면은 하늘색 육십일 선이 갈색 이백일 선을 우상향 돌파를 앞두고 있는 점도 눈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주봉을 보시면 최근에 이 주 연속 조정시마다 어디서 아랫꼬리가 달리고 있죠? 얇은 검정색 십 엠에이, 십 주 이평선에서 정확히 지켜지고 있는 것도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투자 심리가 안 좋거나 뭔가 안 좋으면요, 이거 장이 막 깨지고 그래요. 근데 이 주 연속 예, 지키고 있다는 게 눈에 들어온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월 마지막 주 일주일만을 놓고 보는 목표가는 이만 사천 원 제시하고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손절 및 비중 축소를 고려할 가격은 종가상 이만 천이백 원을 강하게 지켜지지 못할 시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사월 마지막 주 수급관심주 소개 영상 여기까지고요. 중간 점검 영상 수요일 장중에 진짜 특별한 일이 없다면 최종 리뷰 영상은 토요일 날 열두 시에 업로드 됩니다. 참고로 수급관심주 선정에 앞서서 후보리스트 종목 영상은 멤버십 등급 중에 보좌관 절친 가족에 가입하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